자, 이십 학년도 수능 나형 이십일 번이고 어, 여러분들 때 수능으로 따지면 십오 번에 해당되는 문제겠죠. 어, 객관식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 객관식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마도 여러분들 수열이나 삼각함수가 될 거야. 삼각함수의 활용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자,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요즘의 트렌드는 첫째 항이 주어지고 나중에 항을 구하는 것보다 중간에 항이 주어지고 첫 번째 항을 예상하는 문제가 많이 나온다라고 했죠. 방향성이 반대로 바뀌어서. 자, 뭐 이건 생소하지 않아. 첫째 항이 주어진 게 아니라 뜬금없이 스무 번째 항이 주어졌고, 그 다음에 점화식이 짝수일 때, 여기 오는 애가 짝수일 때, 홀수일 때가 조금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 물어보는 게, 아, 이건 문제 푸는 팁인데, 객관식의 맨 마지막이랑 단답형의 맨 마지막은 마지막 물어보는 거 읽고 다시 조건 보는 게 좋아요. 마지막에 많은 힌트를 숨겨 놓을 때가 많으니까. 자, 일부터 육십사, 육십삼까지 주어졌습니다. 육십삼이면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이의 거듭제곱 육십사의 근처에 있는 어떤 수죠. 육십사에 있는 어떤 근처의 수다. 그리고 다시 점화식을 살펴봤더니 짝수 번째, 홀수 번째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건 배제를 하고 스무 번째에서 규칙대로 이거 구할 수 있나 봅시다. 일단은 첫 번째 앞에 있는 항을 구하는 게 포인트라고 했죠. 요 근래에. 그럼 스무 번째에서 이 뒤에 걸 구하는 게 아니고 반대로 여기 n에다 십 집어넣으면 자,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 에이 이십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이 십은 이다라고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앞쪽에 있는 항을 구하는 거야. 첫, 첫 번째 항부터 육십삼 번째 항까지 구해야 되니까. 자, 십은 또 짝수죠. 짝수니까 여기다 n에다 오 집어넣어 보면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거 지금 이라고 구했으니까 에이 오는 삼이 나오겠지. 자, 속도를 조금 올려보시면 오는 홀수죠. 여기다 뭐 집어넣어야 되겠니? 이 집어넣으면 되죠. 이 집어넣으면 에이 오가 나오고 그게 이 에이 이 플러스 일이지. 그러면 에이 이는 일 나오네요. 맞죠? 자, 에이 이가 일이면 이는 짝수니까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n에다 일 집어넣으면 에이 이는 에이 일 빼기 일이지.
자, 일단 첫 번째 항은 구했습니다. 구했죠. 자, 근데 얘는 공식으로는 당연히 구할 수가 없는 문제겠죠. 공식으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저걸 나열해서 제가 쭉 써보면 뭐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지겨운데 어쩔 수 없이 좀 여러 개 써야 될 것 같아. 자, 이걸 다 나열하고 더하여라 라는 게 저 시그마 식의 약속이 되겠고, 자, 그러면 이 둘을 연립을 해서 제가 무언가를 얻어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더하고 싶니 빼고 싶니? 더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상수항 날라가잖아요. 이 둘을 둘 다 만족시킨다라는 얘기는 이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식을 골똘히 쳐다보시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서 첫 번째 항을 알았다라고 해서 하나하나 항을 랜덤으로 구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이거는 그렇게 풀라고 나온 문제는 아니고 이 점화식을 다시 뜯어보고 이게 나타내는 게 이웃하는 두 항이죠. 이웃하는 두 항입니다. 그리고 얘는 짝수, 홀수. 이웃하는 두 짝수 번째, 홀수 번째 항은 짝수 번째의 절반 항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맞습니까? 이게 좀 빨리 되셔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지금 짝수, 홀수죠. 얘는 혼자 있는 애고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여기 n에다 뭐 집어넣은 거지? 일 집어넣은 거지? n자리에 딱 일 집어넣으면 얘만 천천히 해볼게. 이거 하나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표현이. 자, 얘네 둘이 더하면 삼 에이 일입니다. 맞지? 마찬가지로 이 둘이 더해보면 짝수, 홀수, n에다 이 집어넣으면 처음이니까 천천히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이 d는 해보나 마나 아니야? 짝수, 홀수, 이웃하는 두 놈은 요놈 절반에 항 쓰고 세 배. 이거는 이렇게 될 것 같고 마지막은 이렇게 된다라고 예상 가능하죠. 어, 맞습니까? 음. 그 다음에 이 규칙을 여러분들이 예, 나열하고 발견하셨을지 모르겠는데 발견하라고 문제 낸 거죠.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 자, 일단 에이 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열에서 규칙을 발견할 때는 연산의 결과물만 쓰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풀어서 쓰셔야 돼. 잘 보면 연쇄적으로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두 개.
이렇게 쓸 수 있죠. 맞니? 근데 이게 뭐라고? 이 둘이 더한 게 삼 에이 일이지. 그럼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에이 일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어? 그럼 두 번째까지 해봤더니 뭘 알 수 있냐? 처음 두 개, 여기 두 개 더한 게 이거고, 그 다음 항 네 개 더한 거 간단히 했더니 이거 나온 거지. 그 다음은 왠지 몇 개 간단히 하면 되겠니? 여덟 개 간단히 하면 되지 않을까요? 왜 되냐면 좀 지겹겠지만 요것만 보여드리고 <laughs> 아이고 많아. 여덟 개 맞니? 맞죠? 자, 이거 삼 에이 사, 이거 삼 에이 오, 삼 에이 육, 삼 에이 칠이죠. 이거 두 개 삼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지. 이거 두 개 삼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거 다시 뭐라고 쓸 수 있지? 삼 에이 이죠. 삼 에이 이니까 앞에 삼이랑 곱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거 삼 에이 삼이죠. 그럼 얘랑 곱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다시 이 두 놈을 삼 제곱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요. 이건 다시 삼 에이 일이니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해됩니까? 아. 자, 요 부분만 규칙을 여러분들이 나열하고 발견하셨다면, 그럼 맨 앞에 얘는 그냥 혼자예요. 혼자고, 그 다음에 항 두 개, 항의 개수를 제가 위에 쓸게. 한 개, 두 개 더했더니 삼 에이 일이 된 거고, 그 다음 네 개 더했어요. 네 개 더했더니 삼의 제곱 에이 일이 된 거고, 그 다음은 여덟 개겠죠, 지금 보여드렸고. 자, 여덟 개를 더했더니 삼의 세제곱 에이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는 몇 개 더해야겠니? 열여섯 개. 그 다음에는 서른두 개. 같은 방식으로 예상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항이 몇 개인지 보면, 자, 더하면 칠, 여기까지 더하면 십오, 삼십일, 육십삼 개 딱 떨어지지. 그래서 육십삼 번째까지 항의 합을 물어본 것 같고, 그러면 에이 일은 이니까 다 이로 묶어내면 여기는 일, 삼, 자, 마지막 삼의 다섯 제곱 될 거예요. 이건 등비수열의 합이죠.
자, 공비 빼기 일, 공비의 항의 개수 제곱만큼 하고 빼기 일. 자, 이건 약분 되고요. 삼의 여섯 제곱이면 칠백이십구고, 자, 칠백이십팔이라고 나오지. 네, 맞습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수학 배울 때랑도 다르고 논술시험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 이 공부를, 여기 공부를 하실 때 진짜 두 개, 네 개, 여덟 개, 열여섯 개가 성립하는 이유가 뭔가요? 그게 아니고 나열하고 규칙이 발견됐으면 그냥 인정하고 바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어려우신 분은 다시 한번 제가